입사는 제가.
지원하세요.
육교. 와우. 이게 어딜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어. 왔습니다. 이게 다양한 과들이 있어요. 찾아가는 직업 멘토스쿨에서 이름이 뭐야?
안녕하십니까. 조규찬입니다. 여기도 이거 유튜브 하는 거예요.
유튜브에
네.
아현산업정보학교의 장점.
장점!
너 뭐해?
장점! 아현산업정보학교 고등학교의 장점.
일단 유명하다.
초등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통틀어서 제일 보람차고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이렇게 되게 후회가 없는 1년이에요.
아, 지금 1년 다녔어?
근데 여기는 직업학교라서 고2들이 지원을 해서 고3이 돼서 일요일만 원래 학교로 가고 나머지 화, 수, 목, 금은 여기로 와요.
아, 학교를 두 군데 다니는 거네?
네.
오, 그러면은 여기에 다닌 거 1년 동안이네.
네.
맞아요.
고3 기간 동안.
아, 무슨 과야?
저는 미용예술과.
미용예술. 같은 과?
네, 같은 방.
같은 반이에요.
아, 둘이 친해요?
아니요.
누가 유튜브 각을 잘 뽑아줄까?
저희 학교 유튜버 있어요.
저희 학교 인싸를 말씀드리자면 여기 이 친구.
아, 유튜버 있었어? 응. 아, 이 친구?
그냥 출연을 싫어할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알겠어요.
네, 이름도 예쁘고 얼굴도 예쁜 우리 장미 씨.
아, 장민씨 나올래요?
키 큰 여자분 보이시죠? 예, 왜요? 아! 저희 학교 애들이 좀 쑥스러움이 많아가지고.
네. 아, 그래요? 그럼 다음 쉬는 시간에 또 한번 도전해보자.
제가 말할게요.
내 얼굴, 내 얼굴. 주세요, 맛있어요.
매점에서 파는 거야?
네.
매점 가보자.
매점이요? 좋죠. 네, 매점 브이로그.
매점이 카드도 되나?
네.
이렇게 하자.
저희 보시는 겁니까?
쌤, 방송이야?
가자, 가자. 어, 유튜브에?
아니.
유튜브예요?
우리 매점 사람 많다. 매점 사람이 있네. 오, 멋있다. 저분들. 학생들?
저희 한양식 조리학과. 저희 음식을 한번.
여러분들 뒷모습 나와도 됩니까?
네네.
네, 알겠습니다.
매점 음식.
안녕. 멋있다. 제과. 유튜브에 나오면 꼭 하고 싶었던 말.
유튜브에 나오면요?
어.
저도 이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진짜 왜 저래?
우리 제과제빵이랑 미용 두 개랑 무슨 과 있는 거야, 여기?
네, 많아요.
관광이요, 관광.
실용음악.
관광. 아, 실용음악.
패션 디자인과도 있어요.
관광장.
패션 디자인과도 있어요.
여기 다닌 거네.
저희 실리는 거 맞죠?
너 좀 유튜브 각을 뽑아줄래? 썸네일을 우리 뽑아볼까?
네.
썸네일.
콜!
썸네일. 썸네일. 요 정도로 썸네일 할까?
네. 저희 얼굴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이제 사람들 이제 여자 팬분들이 많이 올라갈 거예요.
댓글로 이제 다들 물어보겠네.
아, 진짜 이거 엄청 먹겠다.
요즘 이런 거 유행하던데?
나이키.
아, 여기 있네.
빅슈시 리버시블 릭스.
아!
안녕하세요.
안 돼!
매점.
매점은 만두가 진짜 맛있어.
만두 없어, 이제.
솜사탕 없어요?
하라고.
어제 다 나갔어요. 아. 왜 따라오라면서 자꾸 혼자 다녀요.
끝났어. 네, 착한 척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하나씩 골라, 하나씩 골라.
구독, 좋아요.
저도요.
저는 물.
하나씩 골라.
와, 나 호강 나는 거 봐, 역시.
아, <laughs> 다 골랐어?
다 된 거예요? 네.
삼성페이가 될까요?
오, 네. 우와, 너 우리
스마트한 학교.
우와.
지원하세요. 지원하세요.
이미 끝났어요, 지원기간.
아니야, 지원하고 있어. 와, 감사합니다.
물 드시죠.
저희 급식이 풀무원이에요.
말하면.
아, 진짜? 급식 맛있어?
맛있을 때도 있고 맛없을 때도 있고. 그래서 비싼. 여기가 신관이고요.
응.
여기가 별관, 저 끝에가 본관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인싸.
어.
중학교 건물.
중학교.
인싸, 인싸.
이거는 저희
인싸, 인싸.
인싸.
퀸카, 퀸카, 퀸카.
아, 인싸들은 다 이런 거 입고 있네.
퀸카, 퀸카.
제과제빵과랑 방송영상과랑 패션 디자인이랑, 아, 패션 디자인 말고, 아, 여기가 별관이거든요.
좋아.
시각 디자인이나 만화 애니메이션과나
어떤 사람들한테 이 학교를 추천합니까?
자기 진로 확실하게 못 정하게.
아니, 확실히 정해야지 와야 돼요.
자, 한번 나와줘. 이름 뭐야?
아현이요.
아연이야?
네.
아연아! 안녕.
안녕.
안녕. 무슨 과?
관광 서비스.
관광 서비스. 그러면 호텔 이쪽 가는 거구나. 호텔 경영 막.
네, 바리스타 하고 싶어요.
오, 바리스타.
네, 잘 어울릴 것 같죠?
잘 어울릴 것 같아.
네.
10년 뒤에 네가 바리스타가 됐어.
네.
그래서 지금의 너에게 해주는 편지.
지금 저에게요?
응.
안녕 상호가, 너는 스타벅스에서 지금 일하고 있겠구나. 나는 사람들을 열심히 사귀면서 멋진 바리스타가 될 거야. 사랑한다.
10년 뒤에 이제 성지순례 사람들이 할 수 있게 꼭 바리스타가 되길 내가 응원할게.
오케이, 댓글. 당연하죠. 제가 찍었어요.
이마 넓다. 안녕. 다들 나중에 뭐 하고 싶어?
저는 바리스타.
네, 다 바리스타. 아, 다 바리스타야?
네.
여기 바리스타 무리들?
네.
어디 뭐 할 거예요, 10년 뒤에?
저는 무조건 스타벅스.
아, 그래요?
10년 되면 카페 차려야 돼요.
이 영상을 보고 <laughs> 10년 뒤에 이제 카페 차린 데 놀러 가면은 컵 아메리카노 한 잔씩 주시나요?
아, 한 잔이 뭐예요? 선생님, 선생님, 한 잔이 뭐예요?
다 드리죠.
그냥 먹고 싶으면 다 시키세요.
예, 광고. 네, 여기 구독자 이제 내 댓글 엄청 많이.
<laughs> 개까부네.
네, 뭐 하는 건가요, 여기는?
아, 저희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촬영. 이거 촬영 학과인가요?
네, 방송영상과.
아, 방송영상과. 저 여기 영상 봤어요. 작년에 무슨 담배.
담배와의 전쟁. 구독과 좋아요.
안녕. 무슨 과예요? 미용과. 그러면 이걸로 뭐 하는 거예요? 아, 또 예뻐.
얘가 바스 뺏어 먹고 있어요.
아, 아까 그 잘생긴 사람.
오, 잘생긴 사람은 좀 아니야.
머리가 잘생겼어. 아, 그래, 그거 다 같이 할까? 구독과 좋아요. 하나, 둘, 셋. 어디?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아현고등학교. 되게 꿈과 끼가 많은 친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